아까 국정이 너무 흔들었어.
아, 흔들어야 이게 여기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요, 이마트에서 구입한 양념 숙성 꼬막 제품 되겠습니다. 아, 저번에는 자수 가리비 한번 먹어봤었는데 뭐 비슷하겠죠. 뭐 숙성 꼬막에다가 어 저기 뭐 저한테 가격이 저기 한 사천 원 정도 되는 거 저녁에 갖다 반값에 구입한 이백 그램짜리고요. 피꼬막살이 삼십 퍼센트에다가 무침 소스가 삼십 퍼센트 정도 들어간 마산푸드에서 제조된 제품 되겠습니다. 뭐 별건 없고요. 저번에 가리비 같은 경우 해놨더니 저희 부모님께서 어, 뭐 맛있더라 뭐 해가지고 어, 양념 있으면 더 사와야겠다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, 하기도 하네요. 뜯어봅시다. 개봉해서 접시에 담은 어, 모습인데요. 어, 뭐라 그럴까? 양은 뭐 생각보다 그만 많진 않죠. 한 열 개 정도 들어온 것 같은데 뭐 이렇게 꼬막이 커? <laughs> 꼬막 내가 알기로는 다 작은 거 뭐 그런 걸로 알고 있었는데 가리비 수준인데? 예, 생각보다 상당히 크게 되어 있고요. 요 정도, 요거보다 조금 더 작아야 그게 가리비 아닌가 싶을 정도 생각이 되기도 하는데, 자, 그냥 한번 먹어보죠. 음. 뭐 이렇게 씹혀? 음. 먹을게. 좀 양념이 되어 있긴 하는데 뭐 아주 맵거나 뭐 짜지 않아서 그냥 드셔도 될 것 같고요. 음, 그래도 밥이랑 해서 드시는 게 좋긴 하겠죠. 국물도 한번 먹어볼까? 아, 꼬막 같은 경우는 진짜 개봉해가지고 삶아가지고 위쪽에다가 간장이나 뭐 그 껍데기 반만 까가지고 그 양념해가지고 올려서 좀 먹는 셈이면 좋긴 한데 손이 좀 많이 간다는 게 문제죠. 자, 이렇게 밥이랑 싸서 먹으면 음, 근데 좀 크기가 커서 그런지 살짝 조금 질긴 감은 있네요. 음. 뭐 이렇게 해서 대형마트 판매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맛있게 드시고요. 음, 어머니 아버지가 좋아한다고 그래서 나머지는 그냥 남겨서 드려서 드시라고 하려고요. 야, 그럼 뭐 오천 원 주고 사긴 좀 비싸고, 아니 사천 원 주고 한 반값 정도 괜찮은 제품인 것 같으니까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